안녕하세요. 하이난정입니다. 아, 모처럼 이렇게 비주얼 <laughs> 얼굴을 한번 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제 일 회차에 잠깐 나왔다가, 아, 뭐 제가 나이도 있고 그 다음에 젊은 사람같이 비주얼도 좋지 않고 해서 뭐 선글라스를 끼고 했는데, 그래도 이십오 회차, 오늘 이십오 회차 좀 돼서 얼굴을 한번, 아, 전체적인 비주얼이 한번 보여야 되지 않겠나 싶어 다시 나왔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지금까지 물론 아직도 구독을 못 하시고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 가지고 잘 모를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차분차분하게, 왜냐하면 제가 처음 목표대로 이 내용을 공부를 하고, 아, 구독자가 뭐 한 만 명만 이상 넘어가면은 저 마카오 블랙잭 그 영업이익이 그냥 반으로 줄을 거예요. 아, 정말 그래 자신합니다. 정말 마카오 가면 한국 사람들도 너무 많고, 그래서, 어, 그 국부 유출되는 거 보고, 아, 제가 고심고심하다가 이 방송 시작하게 됐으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아, 아, 한번 여기에, 에, 이래라도 본 사람은 좀 시간 날 때마다 시간을 할애해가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을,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 저도 힘이 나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또, 아, 화면 밑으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자, 이십오 회차니까 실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실전을 어떻게 들어가냐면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자, 일단 카드를 조금 섞어 볼까요? 카드가 대충 섞였는데 그래도 한 번만 더 섞는 거 해서요. 실전을 제가 이제 일 대 삼으로, 음, 일 대 삼, 일 대 삼이라는 거는 세 사람이 앉았다 치고 저는 앞에 앉아서 혼자 하는 겁니다. 예? 그래가지고 만불 가지고, 만불 가지고 삼천불 따면 수법이죠. 예. 만불 가지고 삼천불 따는 작전으로 간다. 물론 질 수도 있습니다. 지고 얼만큼 돈을 이게 그렇게 쉽게 따지 못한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거를 빨리 바꿔야 돼요. 여러분들 칩 하나가요, 어? 칩 하나 따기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 칩 오백 불짜리 하나가 홍콩 달러 오백 달러 한국 돈 칠만 오천 원이에요. 그러면 한 시간에 칩 하나만 따도 하루 여덟 시간이면 얼마입니까? 육십만 원이에요. 육십만 원. 어, 그럼 뭐 하루에 육십만 원씩만 딴다 합시다. 예를 들어서. 어, 진짜 어떤 데는 십 분 만에 딸 수도 있고 운이 좋으면 오 분 만에 딸 수도 있잖아요. 계속 따면서 누적하는 게 중요해요. 근데 그게 쉽지 않다는 거죠. 그러면은 그 계속 따는 확률을 높이려면은 제가 운칠 기사면서 기술 점수 삼십 점을 무조건 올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 안 하고, 어, 그냥 대충 가서 그냥 운으로, 운은 항상 오는 게 아니에요. 어, 그래도 <coughs> 그래도 블랙잭은 저번에 말씀했다시피 블랙잭은 제일 그래도 어려운 게임이지만은 어려운 게임인 만큼 우리한테 유리한 점도 많다. 아, 다른 거에 비해서. 음, 물론 아, 지게끔 만들어놨어. 왜 지게끔 만들어놨나 한번 자세히 분석을 해보면은, 자, 그걸 내가 이제 게임 하기 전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Q가 아까 이야기했죠. Q가 네, 아, 그림이 네 장이 삼십, 삼십 점 칠 퍼센트예요. 딜러가 에이스, 에이스까지 합치면 삼십팔 퍼센트예요. 이게 깔리면은 무슨 숫자가 우리가 떨어져도, 어, 이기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육 떨어지고, 자, 이거 어떻게 해요? 자, 이거 surrender죠. 예를 들면 뭐, 자, 제이 삼에서 받아도 이거 넘어갈 확률 높죠. 뭐가 떨어져도 이기기가 쉽지 않다. 뭐 블랙잭이라든지 이십이 떨어지면은 뭐 그래도 괜찮죠. 십구 정도까지. 그러니까 이, 이 그림이 삼십팔 점 오 퍼센트가 떨어지면 우리가 불리하다는 거야. 그리고 중요한 거는 얘도 이십 퍼센트 넘어가는데 내가 예를 들어서, 어? 십삼이다. 어떤 사람이 이거 겁이 나서 안 받아요. 안 그러면 surrender 해. 이거 surrender 하려면 또 surrender가 너무 많이 나오죠. surrender파가 너무 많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럼 이거 또 받으면 또 넘어가. 예를 들어서 자, 이거 받아 한 장 억지로 받아가 십구를 올렸는데 얘가 이십 들어 또 주고 이길 확률이 드물다는 거야. 이게 얘가 넘어갈 확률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팔십 퍼센트는 무조건 십칠 이상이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십육이, 얘 십육 이래가지고 십육이 돼도 내가 받으란 이유가 못 이긴다는 거예요. 음. 근데 어떤 사람은 이거를 십삼에 Q stay 해가지고 얘가 넘어갈 때가 있어. 모처럼. 아, 그러면 아, 이거 스테이 하는 게 습관이 돼버린 거야. 아, 그건 확률이 없이 그냥 그때에 따라 기분에 따라 하면 절대로 안 된다는 겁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자, 그러면 이것만 Q만 그런 게 아니에요. 자, 이, 삼도 아, 위험해요. 예를 들어 이, 삼도 칠하고 비슷하다 했죠? 자, 삼이 깔렸어요. 자, K. 아, 좋댔는데 이렇게 나와. 이거 애매해요. 이거 받기도 뭐하고 안 받기도 뭐하고 받으면 안 되죠. 그럼 이게 이길 확률이 별로 없어요. 어, 십사에 자, 십삼에 삼도 이길 확률 별로 없고 십육에 삼도 마찬가지고 이가 깔리면 더하고, 이런 surrender는 아닌데 surrender 비슷한 패가 너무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음. 우리가 패 나온 것 중에 삼, 사십 퍼센트는 surrender 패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는 거예요. 그러면 surrender를 안 하면은 surrender 하는 게 우리가 유리할 때 surrender 하는 거거든요. 근데 surrender를 안 하면은 뭐 또 방법이 없는 거야. 그럼 surrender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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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쌓이는 거야. 그 대신 우리가 좋은 점은 블랙잭이 나오면 어 뭐, 뭐 일 점 오 배를 받는다는 거. 그 다음에 스플릿하고 더블 칠 때, 그럼 더블이 확률이 최고 높은 게 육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더블 쳐가 우리가 구십 퍼센트 먹는다 하면 우리가 이길 수가 있어. 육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게 만들어 놨단 말이야.
제일 나쁜 딜러가 제일 나쁜 육도 얼마다? 사십칠 퍼센트밖에 안 넘어가요. 음, 반, 반 넘지도 않아. 이것도 안 넘어간다니까. 어, 육이 봤을 때 잘 넘어갈 줄 알고 무조건 더블 치죠. 우리가 패가 안 좋으면 무조건 얘한테 져요 또. 그러니까 그렇게 만들어 놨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이기느냐. 기본 제가 이야기하는 운칠 기사하면서 기술 점수 삼십 점만 확실히 공부를 해놓으면은, 그리고 운이 한 반 정도만 따라주면 우리가 이긴다 진다? 이긴다 말입니다. 그걸 삼 년 동안 해본 거예요. 근데 그걸 지키기가 어렵다는 거야. 음, 저도 왔다 갔다 할 때가 있어요. 그걸 일 코, 어떤 데 일 코 나오면 내가 분석을 하면, 아, 그거 때문에 졌다. 이번에 멘탈 붕괴됐다. 이번에 욕심이 좀 과했다. 예를 들어 이번에는 시간이 너무 없었다. 이번에 몸이 안 좋은 상태에서 너무 그냥 돈에, 돈 달라는 데만 신경을 썼다. 여러 가지 원인으로 지는 거예요. 이런 거를 다 하면은 그 다음에 이제 타짜가 되는 거지. 아주 이제 신의 경지에 올라가지고 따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따느냐. 자, 전번에 이야기했죠. 천불 가지고 얼마? 자, 만불 가지고, 자, 만불 가지고 삼천불 딴다 했죠. 이 삼천불이 숙제 하나, 이게 오백 불짜리입니다. 천불, 이천불, 이천오백 불, 여기 이백오십 불짜리예요. 거기가 요 삼천불. 요거 따는 게 숙제. 이 삼천불만 따면 하루 일당, 일당이 아니라 반나절 일당 되는 거죠. 오백 따위에서. 예, 여섯 번만 먹으면 되잖아요. 근데 그게 어렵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거를 명심을 해야 돼요. 이거 하나 따는 게 쉽지 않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냥 오백 갔다가 열받으면은 이래 올라왔다가 막, 어, 이 먹으면 좋아요. 먹을 때 항상 딸 때가 있어. 못 일어나는 거지. 한국에서 와서 삼박 사일로 왔는데 첫날 땄다고 이래, 갑니까? 못 간다고. 아, 그러면 그 다음에 욕심이 가해지는 거야. 왜? 옛날에 한 이천만 원 잃었거든. 오늘 오백만 원 땄단 말이야. 옛날 거 복구한다고 베팅이 세지는 거예요. 그럼 확률을 우리가 이길 수가 있으면 베팅 세게 해야지. 근데 우리가 지게끔 만들어 놨는데 왜 확률을 올려? 어, 확률이 아니라 배팅을 올려. 그 배팅에 대해서 삼 회 교육을 했죠. 전번에. 그 배팅 나중에 또 교육했죠. 배팅은 기본 배팅 최고야. 어. 왜 그러냐면은 surrender 패가 많이 나오는데 왜 돈을 많이 가요? 자, 이렇게 가서 surrender 나오면 이거 안 할 수도 없고, 그럼 이게 아까워서 어떤 사람은 그냥 스테이 하고 있어. 그냥 운으로. 진짜 K 같은 거 깔렸을 때 운으로 기다리고 있어. 이십 퍼센트 확률밖에 없어. 넘어갈 확률이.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로 지는데 확률이 계속 지는 거야. 그래서 배팅을 적게 하는 거지. 아, 저도 처음에 초창기 때는 오백 가고 지면은 천 불, 그 다음 지면은 이천 불, 이천 불 지면 사천 불, 별짓 다 해봤어요. 그러면 딸 때는 많이 따. 전번에 이야기했죠. 가자마자 한 시간도 안 돼 한 오만 불 따가지고 그 다음날 두 시간 만에 칠만 불 싹 나가더라고.
분석을 해본 결과, 그래서 이야, 이거 뭐 하루 종일 해도 따는 경우가 없을까? 이걸 연구를 한 거예요. 하루에 천 불을 따도 계속 유지하게 연속으로 따는 방법이 없을까? 이 방법밖에 없다는 거지. 아, 이 방법도 계속 딴다는 보장은 없죠. 근데 확률상 제일 좋은 방법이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한 이제 뭐 서두가 길었는데, 자, 요 천 불 가지고, 아, 만 불 가지고 이십오 회차하고 이십육 회차도 바로 연결해야 되겠네요. 시간이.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이십칠 회차. 자, 천 불에서 본대로 게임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자, 이 섞은 겁니다. 이 세 명인데 나는 이 처, 처음에만 갑니다. 이거 다른 사람은 보지도 않고, 예. 일 대일로 싸우는 거예요. 뒤에 사람은 난 보지도 않겠다는 거예요. 패가. 자, 이렇게 가고, 그 다음 요거하고 요거하고만 붙는 겁니다. 요, 그 다음 요 두, 한 장씩은 더 주기로 하죠. 다 두 장씩은 깔고. 왜냐하면은 마카오 룰이 두 장, 두 장, 두 장 깔고 여기 주는 게 아닙니다. 여기 다 끝나고 난 뒤에 마지막에 주는 거예요. 아, 강원랜드하고 틀리죠. 강원랜드 이거 받아가지고 뭐 이게 블랙잭인지 이게 보고 뭐 없어요. 마카오 룰이 더 편합니다. 요 한 장만 보고 다 끝나고 난 뒤에 얘가 죽든 죽고 받고 다 하면 마지막에 까는 거예요. 마카오 룰은. 자, 요거는 요거 육육삼삼 요거 가르는 거는 나중에 이거를 일단 합시다. 왜냐하면 오늘은 얘하고 얘하고 어떤 관계가 되는지 그것만 좀 보게요. 자, 이거는 더 받는 걸 없이 하는 거. 받아도 받아도 관계없는데 확률은 똑같으니까. 십팔, 사만 이제 붙어보는 거. 자, 십오죠? 십육 넘어갔네요. 에이스가 두 장일 때는 이로 쳐라. 일, 일, 이로 치면 얼마죠? 십, 십사, 십오, 십육 넘어갔죠. 오케이. 계산하기 방법이 좋게요. 넘어가, 먹었습니다. 하나 오백 원 딴 거예요. 자, 이거 오백 원이 한 시간 동안 오백 원 따면 돼요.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이게 칠만 오천 원이에요. 한국에서 열심히 일해도 하루에 일당 칠만 오천 원이잖아요. 그죠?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욕심을 가지면 안 된다는 거죠. 확률로. 자, 이렇게 얘기했고. 그 다음 또 이제 오백 원씩 간 겁니다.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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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첫 자리에 앉아가 뒤에 애들 가든지 말든지 신경 쓰지 말고. 자, 요거, 아, 자, 요, 요거만 보면 됩니다. 십, 오, 십, 육. 자, 자, 이십에 육, 공반대로 나왔죠. 큐큐에 육, 어? 십, 십에 육은 뭐라 했죠? 무조건 갈라라. 예. 십, 십에 오는 가르면 안 됩니다. 자, 요거. 자, 여기서 이제 에이스가 떨어졌으니까 그림이 나올 확률도 좀 있네요. 근데 요 그림 두 장이 깔렸으니까 반반이라 보고. 자, 오케이. 그림 나왔습니다. 그림 나왔을 때 갈라요, 안 갈라요? 가르면 안 됩니다. 무조건 두 패로 끝나라. 아, 큐큐의 유는. 자, 그 다음 십육, 십육의 육은 스테이죠. 예.
자, 십육 넘어갔네요. 오케이, 두 개. 자, 두 개 먹었습니다. 자, 이제 천오백 불 땄어요. 아, 천오백 불 따면은 이거 뭐 두 시간, 한두 시간 동안 놀아도 되죠. 예, 이렇게 생각해야 된단 말입니다. 근데 이거를 욕심 피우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죠. 음. 금방 또 나갈 때 있어요. 들어올 때도 있고. 자, 십칠에 팔 스테이죠. 얘들은 볼 필요 없고. 어. 아, 십사, 십오, 십육. 아, 안 넘어가네. 이거 넘어가면 좋았는데 버스트가 안 됐습니다. 이거 졌습니다. 자, 자, 요거로 십, 이십오 회를 하고 이십육 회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